배낭은 과학이다. 등산, 백패킹 배낭, 보기에도 디자인이 살아있고 예쁘게만 보이지만 다양한 물건들과 장비들이 크기, 모양과 관계없이 수납이 가능하고 수납 포켓도 열 개가 넘고 힙 벨트 포켓은 비와 눈에 생활 방수 기능이 가능합니다. 기본으로 내장된 레인 커버와 배낭 안쪽엔 서브 백 보조 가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미사용 시 일반 수납 포켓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추가 수납을 위한 신축성 소재인 전면 포켓과 측면 포켓, 작은 소지품 보관을 위한 상단 지퍼 포켓과 U형 디자인의 메인 패널로 내부 액세스가 용이하고 내부 divider가 포함된 침낭 보관칸과 내부 짐에 영향을 받지 않는 설계로 쉬운 사용을 위한 비스듬한 각도의 수통 포켓, 내구성과 기능성은 물론 경량화와 함께 백팩 배낭과 여행 배낭의 디자인적 미까지 갖추고 있는 이천십팔 년형 뉴 발토로 칠십오는 독일 프리드리히스하펜 아웃도어에서 백패킹 여행 가방 부분에서 금상을 수상한 바로 그레고리발토로 칠십오 배낭의 이야기입니다. 배낭을 직접 구매하여 실전 등산과 백패킹을 험한 등산에도 배낭과 함께 경험을 담아 보았습니다. 정말 이 배낭은 지금부터 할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경험을 가져왔는데요. 배낭을 사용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품은 단점들을 보완해 만든 완벽한 배낭이지만 그래도 딱 일 퍼센트 부족한 등산 여행 배낭 그레고리발토로 칠십오입니다. 등산 백패킹 배낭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수납, 그리고 하중 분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무게 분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건 물건을 잘 분배해서 넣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 넣어야 배낭의 기능을 백 퍼센트 이용할 수 있거든요. 십 년 이상 사용한 구형 그레고리발토로 칠십오 배낭의 하중 분배 기능은 정말 수학 선생님 능력을 능가하는 그 이상이었습니다. 십 년 전에도 말입니다. 이 배낭의 알루미늄 프레임은 그레고리발토로 칠십오 배낭의 하중 분배 기능을 지원해주는 핵심 부분입니다. 여기서 자동각도 조정 힙 벨트와 두 개의 독립적인 숄더 하네스가 장착된 업그레이드된 Response 에이 쓰리 서스펜션 시스템은 엉덩이와 어깨가 자유롭게 회전할 수 있게 하여 중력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고, 어깨 스트랩이나 허리벨트는 이브이에이 폼으로 두툼하고 쿠션감을 더하고 마치 기성복에서 옷을 잘 맞춰 입은 듯 맞춤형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배낭의 중요한 사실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수납력. 무조건 많이 넣을 수 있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수납의 편리함, 실제 사용하면서 포켓 위치가 정말 편리했습니다. 특히나 수동 포켓의 정밀한 각도 계산으로 손쉽게 사용 가능한 비스듬한 각도 설계와 사용하지 않을 시 접어서 깔끔하게 처리하는 배낭의 디자인적 미를 더 살려줍니다. 그리고 배낭에 많은 짐을 넣어도 연관성 없이 손쉽게 물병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고, 힙 벨트 포켓은 간단한 행동식을 넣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하나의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중요 전자제품 등 수납이 가능한데 제가 사용하는 노트 나인 수납이 어려웠습니다. 방수 포켓에 오 분 동안 물을 뿌려 방수 기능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는 휴지 양쪽 끝부분이 젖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거 완전 방수 기능은 아닌데요. 그래도 생활 방수까지는 가능했습니다. 정말 등산과 백패킹에 필요한 부분만 쏙쏙들이 넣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 배낭의 더욱더 대단한 점은 이렇게나 많은 수납을 했음에도 배낭의 디자인이 살아있다는 점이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럼 실제로 그레고리발토로 칠십오 배낭에 하루 정도의 백패킹 여행을 갈 수 있는 짐을 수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짐을 넣어보니 백패킹에 이 정도의 짐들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더 많은 짐들을 넣어야 한다면 발토로 팔십오, 구십오 프로인 더 큰 배낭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양측 지퍼 포켓과 상단 지퍼 포켓은 이동 중 작은 물건들을 찾아 꺼낼 수 있는데요. 등산 특성상 이동 중 옆사람에게 꺼내달라고 요청해 보았을 건데요. 결국 물건을 못 찾아 옆사람에게 화를 내지도 배낭을 내려놓지 않아도 됩니다.
이 배낭의 아쉬웠던 점인데요. 방수 기능의 힙 벨트 포켓이 너무 작아 휴대전화 수납이 어려웠던 점입니다. 그러나 작은 사이즈인 스마트키 보관으로 편리했습니다. 보통은 상단 포켓에 수납하여 다시 찾을 땐 여러 번 찾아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 중 선글라스를 쉽게 보관할 수 있는 기능과 지퍼를 쉽게 여닫을 수 있도록 설계한 둥근 손잡이, 등받이 부분은 메쉬 재질로 통풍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산행 시 시원하지 않았지만 메쉬 재질은 아주 짧은 시간에 자연 건조가 가능하여 무더운 여름날에도 쾌적한 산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쉬 재질은 땀 냄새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기능들이 더 있습니다. 등받이 허리 부분은 고무 재질로 처리되어 옷과의 마찰을 줄여 미끄럼을 방지하는 기능, 배낭 내부에서 외부로 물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기능, 배낭 옆 포켓과 앞쪽 포켓은 신축성 소재로 배낭 내부 짐과에 관계없이 수납이 가능한 기능, 이동 중 스틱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는 기능, 배낭 조인끈은 반자동 기능으로 조임과 풀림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 조임끈의 손잡이를 둥글게 처리하여 편리하게 잡아당길 수 있는 기능, 조임 부분의 손상을 방지하도록 오링으로 이중 설계된 기능, 이렇게 다양한 기능에도 오히려 십 년 전 구형 모델보다 더 낮은 가격인 이십구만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배낭의 사이즈 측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면 디자인이 예뻐도 기능면이 편리해도 불편으로 다가오는데요. 이 배낭의 사이즈 측정은 토르소를 측정하여 X small, small, medium, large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도 사이즈를 측정해 보았는데 토르소 측정하는 게 조금은 어려웠으나 버리매는 언제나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배낭의 하중 분배와 수납 기능 편리성과 편안함과 각을 살려주는 디자인은 일 퍼센트의 불편함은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배낭, 혁신도 경험의 배경으로 그레고리 경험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그레고리 배낭을 선택하셨어도 후회하지 않을 배낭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배낭 이야기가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뵙겠습니다.